열왕기하 13장 14절 19절에는 요아스가 땅을 세 번 친 것을 엘리야가 크게 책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세 번 쳤다고 크게 책망할 것까지는 있는가 싶은데요. 혹시 이것을 통해서 저희가 받을 교훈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열왕기하 13장 찾아봅시다. 열왕기하 13장 14절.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저에게로 내려가서 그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가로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엘리사가 저에게 이르되 활과 살들을 취하소서. 활과 살들을 취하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그 손으로 잡으매 엘리사가 자기 손으로 왕의 손을 안찰하고 가로되 동편창을 여소서. 곧 열매 엘리사가 가로되 쏘소서. 곧 쏘매 엘리사가 가로되 이는 여호와의 구원의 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진멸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또 가로되 살들을 취하소서. 곧 취하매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가로되 왕이 5, 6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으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도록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하니라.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요아스는 왕입니다. 왕인데 엘리사를 얼마나 크게 생각합니까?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으니까 내려가서 얼굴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왕이 눈물을 흘렸어요. 그리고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이스라엘을 지켜준 사람이 바로 엘리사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귀한 성도도 병들어 죽을 수 있습니다. 병들어 죽었다고 해서 다 징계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성도도 병들어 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엘리사가 죽게 되니까 요아스 왕이 걱정이 태산 같은 거예요. 그나마 이제 엘리사가 살아있어서 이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함부로 괴롭히지 못했는데 이제 엘리사가 죽으면은 아람 군대가 쳐들어와서 우리를 괴롭힐 텐데 그거 생각하니까 골치가 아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근심 걱정이 가득한 겁니다. 이제 아람 나라를 우리가 이길 힘은 없고 그나마 우리를 지켜줬던 엘리사가 죽게 되면은 누가 이스라엘 지킬 거냐 그 말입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걱정하니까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활과 화살들을 취하소서. 이 왕은 보면 시키는 대로 다 해요. 활과 화살을 취하라니까 취하고, 그리고 이제 동편창을 여소서 열었습니다. 왕이 왕의 손에 안찰하고 여소서 열었잖아요. 쏘소서 하니까 다 쏘습니다. 또 살들을 취하소서 취했잖아요. 치소서 하니까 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보면요, 왕이 참 순종적이죠. 시키는 대로 다 하잖아요. 이런 왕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왜 여기에 크게 아주 화를 냈냐 그 말입니다. 왕의 하나님의 사람이 노했다. <coughs> 여기에 요아스 왕에게 하나 없는 것이 있어요. 원한이 없습니다. 원한. 이 요아스 왕은 어떤 생각이냐면요, 이 아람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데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렇게 고통을 준 이 아람이 완전히 박살나고 완전히 멸망해버리는 걸 원한 것이 아니라 이 정도 생각입니다. 우리가 몇 번만 이기면은 우리를 함부로 건드리지 못할 텐데 그 생각까지 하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무슨 말이 되세요? 그냥 아람을 그냥 싹 없애버려서 이스라엘을 가장 안정되게 해야 되겠다 그 생각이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몇 번만 이기면은 우리를 함부로 넘보지 못할 텐데 그 생각 가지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마음과 행동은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 마음이 세 번 땅땅 치는 걸로 나타난 겁니다. 근데 만일 아람을 원수로 생각하고 이스라엘을 그렇게 학대하고 괴롭힌 이 아람이 망하기를 진짜 바랐다면은 죽으라고 쳤을 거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던 거예요. 이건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구원의 화살을 받았는데 결정타 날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는데 철저하지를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 이제 세 번만 치리이다. 전쟁에 세 번 승리하고 아람이 함부로 못 건드리는 상태로 되지만은 진멸은 못하게 됐던 겁니다. 나중에 아람이 또 이제 힘 키워서 또 공격하는 거예요. 여기서 뭐가 없냐면은 원한이 없는 원한. 만일 더 큰 원한이 있는 사람은 5번, 5, 6번 치는 게 아니라 더 많이 칠 수도 있습니다. 사람 중에 보면요, 막 마귀를 철천지 원수로 생각하고 5, 6번 아니라 막 더 심하게 두들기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죠? 바울사도 보세요. 얼마나 끈기 있는 사람입니까? 우리 그 수양회 가면 어떤 사람 보면요, 아이고, 뭐 이 사람은 전도 안 된다고 손 놓는데 어떤 사람은 붙잡고 막 밤새도록 상담합니다. 나중에 보면 구원 덕 받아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그 사람은 오래 번 치는 것이 아니라 막 더 많이 쳐서 뭐 기어코 굴복시키는 그런 사람이 있는 겁니다. 어떤 가족은 전도가 안 된다고 했는데 막 주님께 막 끝까지 매달려 가지고 기어코 구원되는 것 봐요. 그러니까 5, 6번 치는 것이 아니라 막 더 많이 치는 그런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약속을 믿고 더 적극적으로 끝까지 해서 결국에는 훨씬 많은 사람을 인도하는 사람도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30명 인도하는, 어떤 사람은 60명, 어떤 사람은 100명인 거예요. 이것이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확실한 믿음과 그 원한, 그 간절함 이런 것이 이제 연결되어 있는데, 그런 간절함이 왕으로서 너무 적었기 때문에 주님이 책망하신 겁니다.